샬롬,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볼륨 좀 올려주세요. 예. 찬송가 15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른 아침 귀한 시간 저에게 새날 주시고 새 생명 주시고 주님의 전에 나와 주님 앞에 간구하며 찬송하며 예배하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펼쳐지는 수없이 많은 작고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하여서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의 연약함이나 주변의 상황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평강과 평안을 누리길 원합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 이 시간 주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하고 주님 예배할 때 하나님 우리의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응답받고 돌아가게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간구하는 그 간구의 모든 제목들이 주님의 마음에 흡족하고 또 기뻐하실 수 있는 기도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또 응답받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죄악된 생각들이 있거나 여러 가지 우리가 내려놔야 될 것들이 있으면 이 시간 온전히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되도록 저희 모두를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로마서 13장 8절부터 10절입니다. 4절밖에 안 되니까 한 목소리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여러분 로마서 대상이 누구일까요? 예, 사도 바울이 썼습니다. 네, 사도 바울이 동족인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을 대상으로 쓴 복음서가 아니라 서신서가 로마서이고 그 핵심은, 그 내용은 이방인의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학적으로 이신칭의, 바로 구원은 행위가 아닌 믿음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서신서가 바로 사도 바울이 쓴 로마서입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의 정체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정체성을 말하고 있는 율법을 로마서 안에 이곳저곳에서 많이 언급하면서 오늘 읽으신 본문은 특별히 그 율법이 주신 의미가 무엇인지를 확인시켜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럼 그 확인하고 있는 율법의 핵심이 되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근거는 사랑입니다. 사랑. 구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하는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구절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율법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 바로 해야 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쭉 나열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다시피 율법은 모세오경, 우리가 창세기부터 처음에 나오는 성경 5권을 모세오경이라고 합니다. 그것을 찾아보면 율법의 개수가 대략 613개 정도가 됩니다. 뭐 해라 하지 말라 하는 것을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9절 초반에 여러 가지 뭐 해야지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언급을 하면서 그리고 그 뒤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말한 그 말 가운데 다 들었다라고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지켜야 될 법들을 비교하면 구약 모세 오경에 나와 있는 율법 620개 정도 되는 것들이 적은 것 같지만 막상 여러분들에게 자 613개 외우시고 그거 다 지키고 사세요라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권면한다면 그게 쉬울까요? 10개, 20개 외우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어떻습니까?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결국에 모든 것들을 포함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고 포괄적인 계명인 사랑, 그 사랑을 본문에서 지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다 연애해 보셨죠? 네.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어떻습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시겠죠? 그리고 상대가 싫어하거나 좋아하지 않는 것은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일반적으로 사랑에 빠진 사람, 사랑을 하는 사람들이 하는 행위입니다. 결국 대상을 사랑하면 굳이 구체적으로 다른 것을 알려주지 않아도 그 사람을 위해 이로운 것, 또 해줄 수 있는 한 모든 좋은 것들을 다 해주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럼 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그의 백성들에게 십계명과 그것을 세분화한 613개, 지금하고 비교하면 숫자적으로는 적지만 당시에 굉장히 많은 숫자인 그 율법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없을 만큼 무지하고 죄성으로 인해서 범죄하기 쉬운 사람들에게 구체적으로 율법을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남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결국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이 나 자신에게도 피해를 주지 않는 것임을 알려주신 것이 바로 율법이고 구약의 율법이고 그 근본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한국 사람 정서에 자율성을 주기보다는 yes, no를 정확하게 해서 이것을 해라 하지 말아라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하기가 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세밀하게 하나님의 율법을 구체적으로 주신 것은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한 세심한 배려였던 것이 바로 우리 율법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그 율법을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지 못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연약한 사람들에게 본이 되실 성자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뜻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특별히 세상에서 가장 숭고한 사랑이 뭐죠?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 목숨까지 버리는 것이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하나님 자신이 성자 하나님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내려오신 것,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죄사함과 구원의 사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냈다라는 증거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요한 사랑이라는 계명은 어떠한 상태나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내가 실천하는 행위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남을 사랑하는 것 저절로 되거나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예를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는 꼭 희생, 십자가의 사건이 필요했습니다. 사랑은 희생이 꼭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고 명령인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우리가 생각하기에 너무나도 쉽게 그냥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기뻐할 수 없고 웃으면서 쉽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번민이 들고 정말 성경에도 나와 있지만 그 십자가를 지기 싫기 때문에 안 질 수만 있으면 지고 싶지 않다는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기도하면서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때까지 기도했더라고 성경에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결국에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희생이 필요한 그 사랑을 위해서 자신의 의지를 꺾고 결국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사랑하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결국 예수님의 경험만 보더라도 사랑하라라는 그 명령을 지키는 것은 결국에 내 의지가 반영된 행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여지는 율법의 행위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가 사랑이 없어도 행위는 습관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반대로 우리가 비록 시대와 상황과 문화가 다르고 율법을 다 알 수 없을지라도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 사랑처럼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한다면, 바로 명령하신 그 명령을 지킨다면 우리가 사람들에게 하는 모든 행위는 율법을 뛰어넘어 율법의 완성인 사랑을 근거로 사랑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를 통해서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으로 그러한 사랑의 하나님을 먼저 경험하시고 사랑이 필요한 곳에 그냥 마음만 생각만 가지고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행위를 통해 사랑하라 라고 명령하신 명령을 지키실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몸소 행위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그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의 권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녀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지만 때로는 우리가 행위에 갇혀서 또 율법에 갇혀서 내가 선별적으로 하고 싶은 것, 또 지키고 싶은 것만 지키고 지키지 못하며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러한 죄된 삶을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가장 근본이고 기본이 되는 근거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성령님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주님이 도와주시고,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행하여지는 모든 말과 행동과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희생이 비록 있을지라도 그 행위를 우리가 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평안함이 우리 마음 가운데 넘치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삶의 문제와 또 생각하는 것들, 번민하는 것 때문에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귀 기울여 주시고 꼭 응답하여 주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응답받고 돌아가는 시간 되게 해주시고, 세상에서 잠깐 줄 수 있는 일락이 아니라 영원하신 천국의 소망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 가운데 상황과 나 자신이 않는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예수 그리스도 안의 평강을 한 분도 빠짐없이 경험하고 돌아갈 수 있는 복된 시간 되도록 이 시간 성령님을 통하여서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